바짝 엎드려서 들어가야 돼요. 좁은 데를. 와, 뭐 이렇게 생겼어. 이런 데서 이렇게 물이, 물이 고여서 봐, 떨어져가지고. 이거. 와. 아우, 아우. 돌도 아니고 흙도. 이야, 신기하네. 어머, 어머야. 어머, 어머, 어머. 조심하세요.
기다렸다가.
아우, 아우.
기다렸다가. 서연아.
여기 한참 길어요?
아니, 와세요.
어, 어우.
서연아.
몇 번 부딪혔네.
기다려.
와.
나가, 기다려, 나가.
너무 신기하다. 야. 어머야, 어머야. 아, 저런 데까지. 너무 신기해. 신기해서. 이게 좀 낮아가지고 조심해야 되겠네. 머리를 많이 부딪히고. 어, 어, 여기 아니네. 여기까지고 저울로 들어가야 되겠네. 알았어. 어, 해서 나갈게. 네. 어, <laughs> 바짝 엎드려서. 와, 너무 신기하다. 어휴. 어우.
야, 저런 구멍 같은 데도. 응, 이런 데 구멍 같은 데도. 자연적으로 뚫려진 것 같은데, 저렇게. 와, 이거 봐. 돌, 그 이게, 이게. 위에서 물 떨어져가지고 이게 쌓여가지고 이런 돌이 만들어진 거. 신기하네. 여기 봐, 이런 데서 물이 떨어져서 저거 봐. 조심하셔야 돼. <laughs> 저쪽에서 낮아가지고 머리 많이 부딪혔어. 조심하셔야 돼. 어휴, 한 번 우리 한 열 번은 부딪혔나 봐. <laughs> 그쪽으로 가면 더 바짝 엎드려 들어가야 돼. 아. 어머, 어머. 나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유. 아, 나 여기까지만 찍어, 찍어야 되겠다. 아, 아, 너무 신기해요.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감사합니다.